마오카이 가져갔네. 이러면 레오나? 브라움 아니면 레오나 아니면 노틸인데
새벽이 밝았습니다.
레오나 한 판 할게요. 마오카이 상대로 레오나가 되게 좋아서 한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론은 이렇게 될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카이사여가지고 상대 칼리 마오카이 대 레오나 카이사면은 마오카이가 라인에다 Q 박는 거 아니면은 푸시 박을만은 한데 이러면 쟤랑 푸시하겠다. 와우, 뽀삐 뭐임? 뽀삐 날먹동선 했구나. 레드랑 블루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그냥 미니언 좀 놓치더라도 경험치만 먹어요. 어차피 지금 들어갈 각 안 나와서. 지금 미니언 많아가지고 들어가면 안돼. 이거 딱 해주고 막 걸고요. 그냥 카운터라니까 절대 못 이겨. 마오카이도 올라가는 타이밍 완전 아쉬웠어 방금. 리신도 뒤에 있는 타이밍이라. 마오카이가 또 근접으로 붙어야 되는데 일단 근접으로 붙으면 레오나한테 쳐. 레오나 근접 짱짱 세가지고 리신 있는 타이밍 플러스 미니언 지워지는 타이밍에 딱 들어가지고 렌즈 돌려주고, 항상 라인 복귀할 때 모습 안 보여주면서 렌즈 돌려줘요. 지금부터 미니언 좀 커가지고 웨이브 조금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오카이가 시야 잡으려고 위턴 잡는데 지금 칼리스타 계속 그냥 타워 치려고 앞으로 나오죠? 저러면 이제 안 되는 거야. 마오카이 1층 가려고 라인 밀고 올라가려는데 칼리스타 저렇게 정화도 없고 위험하게 저렇게 타워 치면 안 되지. 밀라고 하고 난 집. 나이스, 위에 이겼다. 뭐야, 내가 마오카이 올라가는데도 이겼네? 이러면은 내가 지금 위에 올라가봤자 유충을 바로 치진 않을 거거든요? 지금 리신이랑 카르마가 피가 없어서.
학살 중입니다.
그래서 이럴 땐 그냥 bottom 가줘요. 카이사도 bottom 뛰는 타이밍이라 타이밍에 한번 칼리스타 한번 더 봐도 돼요. 이거 가는 거 기다리고.
당신을 보호하겠습니다.
마오카이 위에 올라가는 거 보였죠? 천천히 그냥 정화 빠졌을 때 점화 걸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아, 근데 카이사 형 좀 아쉽다. 근데 이거 라인이 엄청 좋아가지고 괜찮아요. 라인이 좀 컸어가지고 조금 위험하긴 했는데 그래도 잡긴 했고 1-1 교환에 라인이 괜찮고 마오카이 위에 올라가는 거 보였으니까 바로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도 이제 미니언 오는 위치 보고 박히면 안 되거든요. 살짝 가지고 미니언 딱 왔으니까 다시 부시 들어가지고 이러면 프리징 됐고요. 이러면 그냥 무한 프리징. 칼리스타는 게임이 하기 싫어. 이제 이러면은 6렙 찍히면 또 킬이에요. 정화 없거든요 이거. 마오카이 왜 뒤에 왔죠 이번에? 지금 싸우면 이기거든요. 마오카이 5렙이고 카이사 곧 6렙 찍힐 텐데 이거. 이거 없다. 정화 없거든요? 잡아주고요. 플래시 Q 쓰고 궁 바로 박아요. 이제 정화 없는 거 아니까. 아까 정화 뺐잖아요? 리신 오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바로 죽여주고. 그러니까 짜고 집 용도 먹었고. 에? 뭐임? 못 먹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세상에. 네, 이러면 위에 띄워주는 게 맞아. 카이사 이제 집 가가지고 나 지금 bottom 가보자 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위에 턴 잡아줄게요. 천천히 할게요. 잡았고. 이것도 턴 잘 써가지고 잡은 거죠. 이래서 모습을 최대한 안 보여주면서 가야 돼. 그래야 상대가 내 위치를 몰라. 몰래 들어가요. 마오카이 위에 또 보이죠? 라인 당겨지는 타임이라 칼리스타가 방심하고 이제 앞으로 올 텐데. 아, 딜교만. 이러면은 카이사 궁 곧 돌고 아까 마오카이 궁 빠졌으니까 바로 싸움 걸면 우리가 이겨요. 상대는 궁 하나밖에 없고 우리는 궁 두 개 다 있거든요. 아까 마오카이 궁 다 빠져가지고 바로 죽어요. 잡았죠? 잡고요. 방금도 라인 들어오는 타이밍에 마공 좀 써서 물어주는 거예요. 방금 이제 피 없으니까 바로 찍어줘요. 이러고 bottom이 당겨지는 타이밍이라 지금 딱히 할 게 없거든요. 근데 미드 살짝 가줘야겠다. 미드가 지금 서로 교전해가지고 상대도 지금 올라고 할 거야. 상대 서포트도. 저도 발빠르게 약간 미드 뒤 붙어줘요. 마오카이가 아래로 갔네. 천천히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고. 뽀삐 위치가 보였고 마오카이가 아래 보여가지고 위에서 싸움 우리가 2대3이잖아요. 우리는 미드 정글 서포트이고 상대는 정글이랑 미드밖에 없으니까 이것도 잡았고 자연스럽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bottom 라인 봤을 때 내가 굳이 안 가져도 되는 타이밍, 라인 받아먹을 수 있는 타이밍에는 이렇게 한번 mid 들려주면서 정글이랑 같이 수싸움 이겨주면 좋아요. 상대 서포터 아래에 있는 게 확인돼서 싸우면 무조건 우리가 수싸움 이겨서 교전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용이 10초인데 집간 척하고 한번 더 봐도 돼.
포탑을 파괴.
여기서 한번 더 봐도 되거든요. 칼리스타가 아마 라인을 이 뒤에서 받을 건데 우리 카이사 궁 있으니까 살짝 봐도 돼.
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었어요 이제. 반가워요.
제압되었습니다.
반가워요. 네, 이제 망한 거예요 저 친구는. 이거 용도 먹었으니까 집 찍고, 그리고 이제 전령 타이밍이니까 전령 쪽 붙어주고, 이런 거 상대가 터트리기 전에 터트려주고 미리 시야 미리 위에 잡아줘요. 우리가 지금 시야 먹어놔가지고 이미 상대가 전령 오기엔 늦었어. 본인 전령 치고 있으니까 굳이 지금 싸움 안 해도 돼. 전령 막으러 오는 것만 우리가 막아주면 돼. 여기서 이제 아리 궁만 좀 교환하면은 편할 것 같긴 한데 살짝 뒤에서 궁만 살짝 써볼게요. 지금 타이밍 안 죽긴 하거든 진짜 단단해서. 솔라이도 있어요. 앞에 거부터 내가 날라가고.
전장의 지배자.
뭐해? 아리 궁극기 타이밍이 내 궁 타이밍이랑 빗나갔네. 굳이 내가 전령 안 쳐줘도 됐잖아요. 리신 혼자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혼자 라인 밀고 있는 카이사 뒤 방금처럼 봐주는 거예요. 위에 쪽 시야 잡고 밀고 빠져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이러면 이제 mid 라인 알아서 밀리고 문도가 top 막아주니까 bottom 1차 타워 밀면 되거든요. 어차피 mid는 억제기 밀어놔가지고 알아서 밀려요. 우리 여기서 이제 bottom 밀어주면 돼. bottom 밀어줄 거니까 mid bottom 사이로 시야 잡아줄 생각하고. 아, 이거 아리 궁만 빼도 제 궁으로 이득이거든요? 이런 물면 죽었죠 이거.
전장의 화신.
이렇게 죽었고. 원래 궁만 뺀다는 마인드였는데 아리가 궁을 안 썼다. 포탑인 타이밍에 걸어가지고 죽여주고 bottom 타워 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집 찍고 mid 맞고 용 가면 되거든요? 무리하지 마요 선생님들. 무리하면 안 돼요. 근데 무리할 필요 없어. <laughs> 야, 창이 몇 개가 꽂히는 거야 이거. <laughs> 뭐야, 고슴도치야?
전장의 지배자.
<laughs> 야, 구경하자. 와, 데미지 봐. 근데 칼리스타 데미지 잘 나온다.
적을
<laughs> 야, 창이 몇 개 꽂히는 거야 저거. 아, 짜웃기네. 오늘 이제 바론 먹고 mid bottom 억제기 뚫어놔가지고 바론 먹고 top으로 밀면 게임 끝나요 이거. 칼리스타도 bottom 있네. 칼리스타 bottom 밀고 있으니까 지금 4대5 싸움이거든요 이거. mid 라인 들어가잖아요 이거. 세네 mid 라인 저거 막으러 갈 때 이제 우리가 타워 밀어주고 천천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바론 먹었으니까 굳이 싸움 안 해도 돼. 이 minion으로 공격하면 돼요 계속.
파괴.
이러면 끝났죠. 쟤네도 막을 생각이 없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걸 라인전 때 너무 칼리스타가 건방졌어. 마오카이가 계속 시야 잡는 턴에 상대 원딜이 계속 타워 치려고 하니까 죽지. 이런 것도 잘 노려줘야 돼요. 상대가 저렇게 실수하는 거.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